강화, 대곶. 근데 벌써 차 타고 한 삼십 분 왔나? 이십, 삼십 분?
어, 이십 분.
<laughs> 도대체 어디에 태국 음식점을 차리신 거죠? 오늘은 드디어 태국 음식을 먹으러 갑니다. 근데 나 처음 먹어봐. 한국에서 태국 음식, 어 진짜.
한국에서?
วันนี้ไปกินอาหารไทยค่ะกับครอบครัวนะคะ เราขับรถมาประมาณสาม สามสี่สิบนาทีแล้วค่ะ 열었겠지?
오늘 또 문 닫은 거 아니야?
근데 전화번호가 없었어.
나는 진짜. 에이. 어, 보인다, 까이마트.
예약을 하려고 했는데.
어, 까이마트 보입니다.
오, 까이마트!
폐업한 거 아니냐?
약간 폐업한 느낌이지. 근데 좀 하, 낡고 허름하다고는 했어.
뭐야? 어디야? 저기 어디 주차, 여기가 주차장이야?
그런가 봐. 여기 공터에 그냥 되는 건가 봐. 사디카! 안녕하세요. 방콕새댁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국에 와서, 한국에 와서가 아니라 지금까지 중에 처음으로 한국에서 태국 음식을 사 먹는 날인데요. 그렇게 검색해서 찾아낸 곳이 바로 여기입니다. 까이마트라고 김포에 있는 곳인데 운전을 꽤 한참 해서 왔어요. 그래서 거의 강화도에 다다르기 전에 있는 정말 나올 것 같지 않은 곳에 있는 그런 태국 음식점입니다. 지금 뒤에 보면은 식자재 마트가 함께 있다고 하는데 이쪽으로 보면 약간 푸드트럭처럼 트럭 안에 각종 태국 소스도 팔고 있어요. 여기에 보면 물론 인터넷에도 요새 많이 팔기는 하지만 이제 요게 모닝글로리 볶음할 때 쓰는 된장 따오찌아오도 있고, 그래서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밥을 먹고 또 제가 집에서 나중에 태국 음식을 해 먹어볼 수 있게끔 한번 식재료도 사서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열기는 열었네.
음, 여기 음식점은 왼쪽인 것 같아요.
네, 열었고요.
어, 사장님 계시나요?
일단 사장님 한번 촬영되는지 물어보고 오겠습니다.
네, 네. 네.
태국 온 것 같아. เข้ามาแล้วนะคะ ดูเมนูก่อน 많은 건가 이게?
다 되는 거야 이게?
사실 나는 태국 음식 한국에서 처음 먹어봐가지고 저렴한 편인 거지.
저렴한 것 같아요.
어, 그러네.
저렴한 편이지.
똠양 만 원이면 엄청 저렴한 거야.
엄...
근데 매운 것도 괜찮네.
와, 사장님 추천.
아, 이거 똠양꿍입니다.
음.
ยำวุ้นเส้น ส้มตำอยู่เมืองไทยแปดปีแล้วค่ะ แล้วก็คิดถึงอาหารไทยมากๆเลยมาค่ะอ๋อวันนี้ผัดไทยไม่มีเหรอคะอ๋อค่ะ
어, 쉬어 있어.
어떡해, 이거 태국, 태국 우유랑 코코넛 밀크도 있어.
왜 안 들어?
แล้วก็มีเบียร์ช้างแล้วก็เบียร์สิงห์ด้วยค่ะ
홈히우.
ผมหิว
홈히우.
태국, 태국어 꿈나무.
아, 태국어
어.
태국어 꿈나무.
꿈나무. พี่ ชัยหิวไหมคะ ใช่ค่ ะ ใช่ค่ะ ผม
홈히우. 홈히우. 홈 히우.
หิว มาก 망망막이야?
히우 망망망. 응.
진짜?
Jesus.
어, 근데 색깔 완전 찐이다, 찐. น้ำปลาพริก 와, 맛있겠다.
Oh my god.
와, 나왔어요.
와, 감사합니다.
กุ้งผัดผง กะหรี่
꿍.
어머, 어머.
맛있겠다. ข้าวสวย 이거는 여기에 같이 나오는 거라 그랬지.
어, 진짜 약간 태국 냄새 나지 않아?
어, 태국 냄새 나요. 태국 냄새.
이게 똠양꿍을 먹고 소주가 딱 땡기면은 이게 찐인 거야, 이게.
<laughs> 생썸도 아니고 똠양꿍을 먹고 소주가 땡기면 찐이라고요?
음, 똠양꿍. 그럼.
어, 인정, 인정, 인정.
그래야 찐이야. 예.
คนไทยค่ะ คนไทย มากๆ
คนไทยค่ ะ
자,
ค่ะ
갑니까? 소주 땡깁니까? 침 나왔어.
아직 아직 나도 침만 흘리고 못 먹고.
잠깐만. 어때? 찐이야?
난 조금 더 새콤했으면 좋겠어, 그냥.
새콤? 그러면 라임 저걸 좀 넣으면 되지.
어우, 맛있어.
다들 여기 태국 음식 한수 하시는 분들이시잖아요.
네.
새우 통통? 새우 탱글탱글? 오. 뿌빠뽕거리는 근데 내가 색깔만 봐서는 약간 맛있어?
맛있어. 응.
근데 진짜 이 태국 고추가 어디서 나시는 걸까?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매운 것 같아. 꽤 매운 맛이야.
고수 좀 더 먹어요.
오.
진한 맛이니까.
아, 근데 약간 더 새콤하면 좋겠다는 거 무슨 말인지는 알겠는데.
음, 그래도 새콤해.
어, 매콤해.
매콤. 아, 이게 너무 좋아, 이 매운맛이.
와, 매콤해.
그치, 맵다니까?
아, 이거 태국 매운맛.
와,
นี่เป็ดรู้สึกความเผ็ดของไทย
아, 고추 씹었다, 맵다.
음, 약간 한국 맛 난다고? 살짝?
모르겠어. 나는 이거 이런 비싼 음식 잘 안 먹어봐가지고.
음, 솔직히 커리 자체는 백 퍼센트 현, 현지 맛은 아닌데 이거를 이 น้ำปลา พริก을 같이 먹으니까 현지의 맛이 완성이 되는 것 같은데?
음.
มาแล้วค่ะ ยำวุ้นเส้นทะเล 자, 야문센 탈레가 나왔습니다. 지금 무쌉도 들어있고 무여도 들어있고, 와, 새우 들어있고 룩진도 들어있습니다. 아, 매우 매콤한데 맛있을 것 같아. 아, 아, 먹어보겠습니다. 야문센 카레 엄청 맛있는데? 나 그리고 그 매운맛이 태국 매운맛이어서 너무 좋아. 아, 매워.
만족하세요? 합격입니까?
음.
합격.
음.
원밥, 투밥, 쓰리밥? <laughs> 일 인 일 밥 하겠는데.
너무 맛있는데?
พี่เซา <laughs> เผ็ดมากเหรอคะ 케이오?
팬 막막하. 케이오카.
여긴 어떤가요? 많이 맵지?
네, 이제 말을 할 수 있겠네요.
<laughs> 잠시 말을 잃었어. 근데 오빠는 딱 좋게 맵다.
나는 딱 좋아. 어, 뭔가 어, 스트레스 풀리는 매운맛.
어, 행복해지는 매운맛이요? 어, 어, 지금 다
나 요거 테이크아웃 해가려고.
이거 진짜 집에 싸가고
아까 어,
테이크아웃.
싶다고요. 이거 진짜 귀하다고.
테이크아웃해서 삼, 어, 삼겹살 찍어 먹을래 집에 가서.
พริกน้ำปลา 드디어 안 매운 거 나왔어.
안 매운 거 맞나요?
맛있겠다. 근데 이 ลูกชิ้นปลา 이 어묵이 있으니까 되게 비주얼이 태국 비주얼이 산다.
음. 아, 이게 있었구나.
Oh my god.
มีเครื่องปรุงมาแล้วด้วยค่ะ
태국 사람들은 이건 안 넣어서 먹지?
아니, 안 넣어서 먹으면 되게 아쉬워하시더라고. 내가 태국 음식 먹을 때 이거 잘 안 넣어서 먹으니까 약간 아쉬워했어.
와,
곱빼기 시킬 걸 그랬다.
그러게, <laughs> 곱빼기 있나요?
밥이.
พิเศษ 되는지 물어볼 걸.
피셋이 뭐야?
그게 꽃배기.
아,
스페셜. 응, 태국 맛.
태국맛?
태국 맛. 태국카. 그 마늘 후레이크 같은 거 맛 나지 않아 살짝?
음.
어, 맛있어, 맛있어. 태국 맛이에요.
넣어주셨나봐, 많이.
자, 먹어볼게요. 아, 이거 면 너무 그리웠다. 먹어보겠습니다. 쏨땀, 와!
쏨땀이.
아, 맛있겠다.
ขอบคุณค่ะ 쏨땀 비주얼 지금 찐이지?
향기 여기까지 나.
대박.
어떻게? 센텀 푸드코트? 쏨땀 느아?
진짜 태국 맛이랑 똑같기는 한데 뭐가 덜 들어갔냐?
좀 덜 달고 덜 셔.
그거야.
음.
팜 슈가.
음.
건강한 맛?
응, 응. 이거 내가 봉추로 엠에스지랑 팜 슈가 빼고 해달라고 하면 나오는 맛.
음, 음, 와우.
응, 응, 응. 콧물 찔찔인데 콧물 찔찔.
막 지금 태국 야외야.
지금 다 베스트 메뉴를 고르는 순서입니다.
아, 저는 야문샘.
오, 빠르게 대답하셨어요.
네.
야문센 ต่อไปค่ะ 오, ก๋วยเตี๋ยว
저는 갈비국수.
아.
꼬이띠요.
ก๋วยเตี๋ยวอร่อยที่สุด แล้วก็ยามุนเซน 그리고 마지막
나는 worst를 뽑을게.
worst?
오.
어, 쏨땀.
오, 오케이. worst 솜땀?
음,
아, 좀 아쉽다.
오.
음, 아쉽다.
베스트 야문센. 베스트 야문센이고, 아, 근데 국수도 진짜 맛있었어. 국수랑 야문센. worst는 뿌빠퐁 커리. 이거랑 같이 먹어야 돼. 그래서 뿌빠퐁 커리를 시키면 반드시 이거를 곁들여서 같이 먹어야 비로소 태국의 맛이 납니다.
음, 음.
어, 어. ขอบคุณค่ะ
고맙습니다.
กลับบ้าน มาแบบ
와,
똑같아.
เป็นไทย 어, 진짜 현지처럼.
현지처럼, 현지처럼 써주셨어.
เพราะว่าพี่ชายเสียดายค่ะ ขอบคุณนะคะ เปิดร้านอาหารนี้มากี่ปีแล้วนะคะ
อ่าสี่ปี
อ๋อสิบปีแล้ว ปกติลูกค้าเป็นคนไทยหรือว่าคนเกาหลีคะ
ก็มีทั้งคนไทยแล้ว ก็คน เกาหลีค่ะ
อ๋อ จริงเหรอคะ มีคนไทยเยอะแถวนี้ไหมคะอยู่อาศัยแถวนี้เหรอคะ
คนไทยก็ทำงานใกล้ๆร้าน ค่ะก็มี
อ๋ อ
오늘은 방세님이 쏘시나요?
오늘은 방세가 쏩니다. 어, 여기는 아까 그 옆에 있던 그 슈퍼인데요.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들어오니까 이 태국에서 먹던 이 오이시 차랑 여러 가지가 다 여기에 있어요. 진짜 운전을 해서 좀 멀리 나와서 그런지 좀 더 외국에 온 것 같은 느낌이 진짜 들거든요. 와. 지금 막 가게 주인분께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신다고 해가지고 너무 감사하네요. 여기, 아, 이쪽에 진짜 이 종류 엄청 많구나. 이렇게 쫙 진열돼 있는 걸 보니까 진짜 약간 태국에 온 것 같고 너무 좋아요. 와, 마마도 종류가 많습니다. 남편이 좋아하는 옌타포도 있습니다. 여기서 좀 살 수 있는 걸 사다가 한번 집에 가서 해 먹어 볼까 봐요. 우리가 쉽게 할 수 있는 팟타이. 이거 진짜 괜찮거든요. 그래서 이거 팟타이 소스랑 그다음에 팟카파오를 오늘 못 먹어가지고 팟타이랑 팟카파오 소스를 사서 한번 가볼까 합니다. 이게 뭐죠?
쌤.
생쏨! 대박, 리젠씨도 있는데?
오늘 하나 까나요?
리젠씨 태국에서 구하기 어려운데 리젠씨랑 생쏨이 있습니다, 여러분.
아, 여기, 여기서 찍어줄게.
비가 온다.
좋아. 어.
비가 오네요.
까이마트 안녕.
까이마트 안녕. 쩌깐나카.
카.
카. <laughs> 무한도전 태국편 찍어도 되겠지, 여기서?
어. <laughs> 그, 카오산 간다고 하고 김포.
어, 어, 어. 칠십, 팔십 퍼센트 거의 진짜 태국.
음,
진짜 뭐 당연히 백은 아닌데, 어, 팔십, 팔십 퍼센트 정도? 이 정도면 나 한국에서 사 먹을 것 같아.
맞아.
음.
응. 김포 대명항.
일 킬로미터 앞 교차로에서 우회전입니다.
와, 바다 보러 왔어요. 어, 갈매기 너무 무서워요. 오. 왜 우리는 오늘도 수산시장에 왔는가? <laughs> 꽃게, 꽃게도 많다.
어, 얘는 꽃게 아니고, 어, 쟤는 꽃게.
저거, 저기 완전 커.
어.
간장게장 닭?
음.
저희는 이제 밥을 다 먹고 김포 대명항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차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걸리는데 바로 앞에 이제 갯벌처럼 바다가 있고 굉장히 오랜만에 약간 한국 바다를 보는데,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시면 까이마트 거기서 이제 식사를 하시고 이 근처에 있는 항구에 한번 구경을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비가 오기 시작해서 슬슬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와디카, 안녕히 계세요.